겉으로 볼 땐 게을러 보일 수 있으나 사실 완벽주의 성향이 강한 걸 수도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시작을 미룹니다. 이들은 일을 시작할 때 최적의 타이밍을 기다리는 경향이 있습니다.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하는 건 시작하기 가장 좋은 타이밍은 바로 지금입니다. 두 번째는 높은 문제의식 능력입니다. 때문에 시작하기도 전에 안 될 이유 수십 가지를 찾고 포기해버립니다. 스스로 똑똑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것은 문제 해결 능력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.
세 번째는 사소한 것에 집착합니다. 숲을 보지 못하고 나무에 집중하다 보니 정작 중요하지 않은 사소한 부분에 지나치게 시간을 쏟게 됩니다. 네 번째는 완벽주의입니다. 모든 일에 완벽하지 못하면 실패한 것으로 여깁니다. 때문에 일을 가볍게 시작하지 못하고 부담감과 압박감으로 스트레스가 가중됩니다.
다섯 번째는 자기 합리화입니다. 이들에겐 하지 못할 이유가 백 가지도 넘습니다. 물론 지금은 스스로를 정당화할 수 있겠습니다만 자기를 기만하는 행위는 스스로 갉아먹는 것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.